생각지도 못했던 6주라는 시간이 생겼다. 내가 아프다고 한다. 전치 6주가 다 왔다. 컴퓨터 앞에 앉아 영상의 첫 줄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다 5주라는 시간이 흘렀다. 2020년 작년 한 해는 참 많은 일이 있었다. 좋지 못한 시기라 많은 사람들이 불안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 나에게도 뉴스에서 보던 일이 일어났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게 겁이 났다. 그 겁은 무기력으로 커져 찾아왔다. 아무것도 하기 싫었다. 아무것도 시작하고 싶지 않았다. 아무것도 도전하고 싶지 않았다. 다시 시작하고 도전하지 않으면 또 실패할 일이 없을 것 같았다. 임신 중인 아내에게는 차마 말을 못하고 출근한다고 집에서 나와 단기 아르바이트를 했다. 단기 아르바이트조차 못 구한 날은 주차장 차에 앉아 해가 질 때까지 멍하니 앉아 있거나 버스를 타고 종점을 왔다 갔다 했다. 15년을 연애하고 결혼한 아내. 이제 아내는 내 얼굴의 작은 표정으로도 딴 생각을 하는지 어느 정도 크기의 고민과 걱정이 있는지를 안다. 난 사람들에게 감정을 잘 숨기는 편인데 아내에게만은 안 통한다. 하루는 집을 나서려는데 시간 괜찮으면 잠깐 식탁에 앉아보라는 아내의 말에 조용히 의자에 앉으니 요즘 무슨 걱정 있어? 라는 질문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어 손바닥에 굳은 살만 만지작 만지작거리며 뜯고 있었다. 아내는 적어도 세상에 우리 둘 서로에게만은 숨기는 게 없어야 하지 않겠냐는 말을 했다. 오빠가 먼저 말해주겠지 말해주겠지 해서 기다렸는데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내 얼굴이 점점 위험해 보였다고 한다. 사실이라는 말을 시작으로 얘기를 시작했다. 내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만 줬다. 아무 말도 없던 만삭인 아내는 괜찮다며 나를 오랫동안 꽉 안아줬다. 고맙고 미안하고 참 따뜻했다. 난 솔직해질 수 있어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지만 이 상황을 알게 돼 무거워졌을 아내 마음을 생각하니 너무나 미안했다. 다행히 방황은 오래가지 못했다. 아빠가 된다는 책임감은 생각보다 무거웠다. 계속 슬퍼하고 있을 시간이 없었다. 뭐라도 해야 했다. 적어도 어린 아들의 기억 속에 아빠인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슈퍼맨이었으면 했다. 각 회사에 맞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준비하며 자격증 공부를 했다. 돈이 아쉬워 학원을 등록하지는 못했다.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를 설거지하며 화장실이며 잠잘 때까지 틈이 날 때마다 듣고 또 들었다. 다행히도 합격했다. 그리고 다행히 얼마 후 일을 구할 수 있었다. 출퇴근 4시간 반 정도 걸리고 비행기에 짐을 싣는 화물 조업 일이었지만 상관없었다. 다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았다. 큰 월급은 아니었지만 아꼈으면 먹성 좋은 우리 아들 이유식에 한우는 넣어줄 수 있겠다는 생각에 좋았다. 다시 방황하는 아빠가 되기 싫어 회사에 더 일찍 출근했고 야근이 있으면 더 챙겨서 했다. 빨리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싶었다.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외투 벗는 것도 잊고 소파에 앉아 잠들기 일쑤였다. 몸이 부서져라 일하면 좀 더 빨리 우리 가족이 행복해질 것 같았다. 그런데 정말 몸이 부서져 버렸다. 어느 날부터 다리가 이상했다. 근육통이겠거니 하고 진통제를 먹으며 몇 주를 더 일했다. 약을 먹어도 통증이 있어 다리를 절며 걸을 때쯤 가슴도 같이 아파졌다. 한쪽 다리가 점점 부어갔다. 퇴근하고 지하철 막차 시간 맞추려 뛰다 보면 자꾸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졌다. 이상했다. 병원을 무서워하는 내가 몇 년 만에 검사를 받으러 제 발로 찾았다. 무릎과 갈비뼈 골절이라고 한다. 연골판이 얇아져 무릎뼈끼리 부딪혀 골절이 된 것 같다고 한다. 6주 진단을 받았다. 내가 큰 욕심을 부린 걸까? 난 크게 갖고 싶은 것도 없는데 넉넉하진 않아도 아껴서 생활하고 퇴근하고 돌아와 남아있는 집안일 좀 하고 아들이랑 목욕하고 잠들 때까지 팔베개 해주고 쉬는 날이면 한 번씩 좋은 추억 쌓으러 나들이 갔다 오는 그런 게 나의 행복인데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고 싶은 건데 나에게는 과분한 욕심인 걸까? 오늘도 참 생각이 많은 밤이다. 오랜만에 메일을 보니 생각지도 못했던 소식을 기다린다는 몇몇 분의 메일을 받습니다. 별 볼 일 없는 영상을 기다려주시고 안부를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아빠니까 다시 정신 차리고 빨리 힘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